안녕하세요. 연이궁 꽃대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셨죠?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내용을 선사를 할까 이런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질문을 하시는 거를 한번 추려봤습니다. 여러분들 점사를 보실 때 본인들이 어떤 질문을 제일 많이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첫째도 금전, 둘째도 금전, 셋째도 금전, 이렇게 금전 재물에 대한 상담 내용이 제일 많습니다. 누구 할 거 없이 본인에게 필요한, 본인에게 맞는 어떤 금전 재물의 역할이라는 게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건강, 좀 연세가 드신 분들 혹은 집안에 벌써 이제 아프신 분이 있으신 분들은 건강을 제일로 생각을 하시고 문의를 많이 하시죠. 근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떤 분들이든 본인에게 맞는 건강과 본인에게 맞는 어떠한 금전재물의 운세를 보시는데요. 이게 뭐 누구에게든 해당은 되잖아요. 사람에 따라서 어떤 형태가 달라지거나 어떤 내용이 달라질 수는 있어도 결국은 일맥상통하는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거의 이제 금전과 건강, 그리고 또 금전과 건강, 거의 이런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금전과 건강 혹은 어떠한 이제 자녀분을 두신 분들은 우리 자녀가 언제 출세를 하는지, 언제 합격을 하는지 뭐 이런 내용들이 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십니다. 사람에 따라서 형태와 어떤 내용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이 내용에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옆집에 사는 영수가 예를 들면 살아가는 시기가 어떠한 운의 흐름의 시기가 있고, 또 나의 운의 흐름이 있고, 한 뱃속에서 태어난 형제들도 다 운의 흐름이 제각각 다릅니다. 그거는 타고난 사주팔자의 연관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논하고 팔자를 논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주팔자를 보게 되는데, 저희는 이렇게 신점으로 신령님께 이렇게 신점으로 사주를 봐드리기는 하지만 일단 사주팔자와 이름을 신령님에게 올리고, 이런 분이 점사를 보러 왔습니다. 어떤가요? 라는 이제 주문을 외우게 되죠. 그래서 이제 0점 신점을 첨가해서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사람이 언제가 좋고 언제가 나쁜지 이게 굉장히 궁금해서들 많이 오시는데, 이런 좋고 나쁨에는 반드시 정해진 시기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나도 틀리고 너도 틀리고, 예를 들면 언니와 내가 틀리고 오빠랑도 틀릴 수 있고 동생이랑도 틀릴 수 있고 형제래도 다 제각각 틀릴 수가 있지만, 한 반에 같은 또래의 학생들이 뭐 예를 들면 100명이 있어도 그 100명의 운이 각각 다른 것처럼 같을 수는 없겠죠. 근데 이런 각각의 운의 흐름이 반드시 존재를 하는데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지금 100세까지를 살아야 되는데, 예전에는 50세, 60세, 만약에 60세가 넘으면 그닥 본인의 점은 잘 안 봤죠. 왜냐면 자식의 점을 많이 봤죠. 지금도 물론 그런 경우가 많지만 요즘에 흐름이 조금 바뀌었어요. 운맞이를 하는 흐름에도 변화가 생겼고요. 이런 점사를 보는 흐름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떤 변화냐면 예전이라고 해도 제가 보기에는 한 2, 3년 사이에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 코로나와 아무런 관련은 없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경기가 더더욱이 나빠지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이 바뀌었는지 아니면 지금 시기에 이렇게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요 2, 3년 사이에 그런 흐름이 많이 바뀌었다. 어떻게 바뀌었냐면 요 2, 3년 전만 해도, 최근이지만 2, 3년 전만 해도 보통 부모님들은 자식의 운을 보거나 자식의 어떤 사주팔자를 보거나 본인의 남편의 사주팔자를 운운하거나 이렇게 봤다 이거죠. 그리고 만약에 어떤 이제 운을 받아준다, 어떤 좋은 어떤 방법을 취해준다, 이런 것도 본인보다는 자식, 본인보다는 남편을 먼저 이렇게 생각하고 하시게 됐었어요. 근데요, 요즘에 요 한 1, 2년, 2, 3년 새 달라진 점은 만약에 60이 넘고 70이 넘으신 엄마들이, 우리 엄마들이요, 본인이 먼저예요. 참 희한하더라고요. 우리 엄마들은 항상 죽을 때까지 자식이 먼저고 남편이 먼저인 줄 알았는데 요즘 엄마들 틀려졌습니다. 요즘 어머님들은 본인이 먼저세요. 내가 먼저 운을 받고 내가 먼저 내 운을 상담을 받아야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자식, 그 다음에 뭐 남편, 이렇게 순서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 말인즉슨 뭐냐면, 제가 처음에는 아, 엄마들이 많이 바뀌었네. 엄마들이 이제 옛날 엄마들 같지 않다. 옛날 엄마들은 뭐 내가 진짜 몸이 으스러져도 우리 남편, 우리 자식을 위해서 헌신을 했던 게 부모 세대였는데, 아, 요즘에는 많이 달라졌나 보다.
그냥 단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제가 왜 그럴까? 왜, 이 엄마도 그러시네? 이 어머님도 그러시네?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우스갯소리로 요즘에 엄마들은 참 자식보다도 본인이 먼저 욕심이 많으시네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정도로. 근데 이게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제 느낌에는, 제 생각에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금 100세 시대잖아요. 너무 오래 살아요. 그죠? 우리가 예전 같으면 뭐 60 넘으면 다 은퇴하고요. 그리고 70 넘으면 거의 돌아가시는 분들 많고요. 뭐 60 넘어서 운을 받거나 70 넘어서 운을 운운한 데는 상상조차 못했었죠. 근데 지금은 100세까지 살아요. 그래서 어떠한 면이 바뀌었냐면 70, 80까지도 경제활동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쌓아둔 돈이, 금전이, 재물이, 재산이 많아서 나는 뭐 50부터 일을 안 해도 돼, 60부터 이런 분들은 또 다르지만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자녀분들이 있든 없든, 그리고 자녀분들이 다 성장을 해서 잘 살든 못 살든 본인이 또 노력을 하십니다. 왜? 오래 사시니까. 그래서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오래 살기 때문에 일도 오래 해야 되고, 그렇다 보면은 내가 옛날에는 60까지 해서 정년퇴임을 했는데 지금은 60에 정년퇴임을 하고서도 또 다른 일을 찾아서 또 70까지도 80까지도 일을 이어서 나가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일을 다시 해야 되는, 2차적으로 만약에 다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끝나지가 않기 때문에 내 운은 어떤지, 그쵸? 내가 여기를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돈을 얼마나 벌지, 그게 궁금하시게 되는 거예요, 자연히. 그런 원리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조금 이렇게 시대성이 바뀌었다. 그래서 요즘에는 엄마들이 더 본인의 운을 막 받고 본인의 먼저 내가 잘 살아야 돼. 그래, 내가 있고 난 다음에 우리 자식도 있고 내 남편도 있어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그렇게 변해왔습니다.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뭐 안 그러신 분들도 많겠지만 요즘에 추세가 정말 그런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지금은 100세 시대라는 말을 정말 뭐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래 살다 보면 내가 경제활동을 오래 해야 돼요. 만약에 뭐 쌓아놓은 금전이 많으면 일을 그만둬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혹은 본인이 어느 정도 금전이 있어도 이 부모 세대라는 마음은 어떤 거냐면 내 자식에게 조금이라도 물려주려고 끝끝내 끝끝내 뭐 일을 하셔서 이렇게 한 푼 두 푼 모으시더라고요. 본인 입에 안 들어가고. 좀 안타깝죠. 그래서 돈은 내가 갖고 있는 게 내 돈이 아니라 내가 쓰는 돈이 내 돈이다라고 하잖아요. 그럴 정도로 내가 아무리 100억이 있어도 오늘 10,000원밖에 못 쓰면 10,000원을 가지신 분이세요. 그쵸? 그렇게 이제 씀씀이도 중요한 것 같은데 나이가 들수록. 근데요, 이렇게 오래 살다 보면 우리가 인생의 설계를 옛날에는 뭐 30, 40대가 피크였고 뭐 50, 60대 되면 이제 좀 안정권에 들고 이제 좀 마무리에 들고 이랬었는데 계속해서 뭔가를 해야 되고 계속해서 뭔가 step by step으로 나는 다른 일들에 대해서 궁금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어떤 게 진짜 내 운인지가 굉장히 궁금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근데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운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50년을 살든 100년을 살든 운의 흐름이라는 건 정해져 있습니다. 대부분 정해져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팔자 때문에 못한다라는 말이 있죠. 좀 서글픈 말인가요? 하지만 팔자 때문에 만약에 큰 기둥, 만약에 큰 기둥은 바꾸지 못하더라도 잔가지들로 인해서 내가 잘 돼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역할은 충분히 가능하다. 제가 보기에는 한 60% 정도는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나머지 30%, 40%를 어떻게 채워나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80점짜리 인생도 될 수 있고 100점짜리 인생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정해져 있는 시기라는 건 뭐냐면 살면서 어떤 때에 돈이 들어오고 어떤 때에 내가 운이 발복을 하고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포인트를 잘 짚어나가는 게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이 어떻고 내일이 어떻고 이런 가벼운 점사를 보실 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이 어떤지 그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오늘이 어떤지를 짚으셔야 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오늘은, 올해는, 이번에는, 지금은 이걸 해야 되는데 엉뚱한 데에서 땅을 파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런 시기를 잘 알고 가시는 게 중요하다. 시기라는 거는 정해져 있다. 그리고요, 부자 뭐 이렇게 돈이 만약에 내가 금전복이 재물복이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반드시 돈을 언젠간 벌거든요. 근데 그 시기라는 게 어떤 분은 20대에 막 성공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우리가 만약에 초년, 중년, 말년으로 본다면 막 20대를 만약에 초년으로 봅시다. 그리고 막 30, 40대를 중년으로 보고 한 60, 70대, 50, 60대 이상을 말년으로 봤을 때 우리가 초년에 돈을 어마어마하게 이른 나이에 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인생 살아봐야 돼요. 그분이 그 돈을 갖고 중년에도 지키고 30, 40대에도 지키고 50, 60대에도 이 돈을 지킬 수 있는지 왕년에 우리 집에 뭐 나 잘 나가는 누구였어? 우리 집에 금송아지 있어? 이거 다 소용없죠. 초년, 중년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요, 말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초년, 중년에 열심히 노력을 안 하신 분이 말년에 복을 받는다? 복이 온다라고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초년, 중년에 열심히 하셨던 분들, 항상 열심히라는 단어가 있으신 분들이 말년 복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열심히 한다고 다 잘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언제 발복을 하고 언제 그 시기가 내한테 오는 시기인지, 내가 언제 뻥 터트릴 수 있는 시기인 건지, 나는 과연 30대에 이 운을 터트려야 되는 건지, 40대에 터트려야 되는 건지, 아니면 50대에 터트려야 되는 건지, 이거는 사람마다 시기가 반드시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거를 잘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낙심할 것도 없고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아 나는 50대 뭐 그때 운이 들어오니까 30, 40대 놀다가 그때, 그런 건 있을 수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상 열심이라는 단어가 붙어있는 사람이 성공을 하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시기를 잘 알고만 가신다면, 그 운을 놓치지만 않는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성공하고 싶으시고 부자 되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떠한 방법을 몰라서, 어떠한 시기를 몰라서 자꾸 실수를 하고 자꾸 실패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게 마지막 운인지 두 번째 운인지 나한테 또 다른 운이 또 있는지 앞으로 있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시기를 잘 짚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이 운의 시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해진 시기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자세히 개개인마다 우리가 사주가 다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우리가 흔히 이제 조금 반은 재미삼아 보시라고 뭐 소띠 운세, 뭐 돼지띠 운세, 뭐 닭띠 운세 이렇게 짚어드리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일반적으로만 조금 이렇게 평균? 근데 본인의 운은 본인의 사주를 넣고 이름을 넣고 자세히 보셔야 돼요. 그리고 터, 집 터를 놓고도 보셔야지 정확한 운세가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운의 발복이라는 건 어디에서 어떻게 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걸 잘 핵심을 뽑아줄 수 있는 분들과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날씨도 조금씩 이제 선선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감기도 조심을 하시고 건강 항상 건강이 우선이 돼야 금전도 따라오기 때문에 건강을 잃으면 금전복이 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